자, 2차 곡선을 살펴보겠습니다. 자, 2차 곡선에는 첫 번째 원, 타원, 포물선, 쌍곡선 이런 식으로 네 가지가 있어요. 자, 첫 번째로는 원이 있고, 두 번째로는 포물선이 있고요. 그 다음 세 번째로는 타원, 그 다음 네 번째 쌍곡선 해가지고 총 네 가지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지금부터는 우리가 포물선, 타원, 쌍곡선 이렇게 해서 세 가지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배울 텐데, 2차 곡선에 대해서 어떤 것이 2차 곡선인지 그거에 대해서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원이 있는데 이건 고1 과정에서 배웠어요. 원의 방정식 파트에서 배웠죠. 그래서 원을 가지고 한번 어떤 특징이 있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원에서 중심이 있었고요. 중심 A, B라고 그러고 임의의 점 X, Y에 대해서 일정한 거리가 있는 점들의 자치, 그것을 원이라고 했어요. 자, 거기서 원의 방정식 표준형을 구해볼 수 있었죠. x-a제곱, y-b제곱은 r제곱 해가지고 표준형을 생각이 날 겁니다. 자, 여기에서 일반형으로 이 식을 정리를 해서 어떤 것을 얻었었어? 자, 이러한 형태의 일반형을 얻었었어요. 자, 여기에서 살펴본다 한다는 겁니다. 여기서 살펴봅니다. 여기서. 자, 일단은 x하고 y에 관한 2차 방정식이다 라는 거죠. 자, 이 포물선, 타원, 쌍곡선도 x하고 y에 대한 2차 방정식이다 라는 것을 예측할 수가 있죠. 그리고 이게 첫 번째 x하고 y에 대한 2차 방정식이다. 그 다음 두 번째 요 뒤에 있는 자리를 살펴보면 x항, y항 이런 것들이 나오고 있어. 근데 어떤 것이 없어? 두 번째로는 x, y항이 없다. x, y항이 없다는 겁니다. x, y항이 없다. 자, 포물선, 타원, 쌍곡선도 앞으로 더 자세하게 배우게 되면 일반형을 이제 구해서 확인을 해본다면 x, y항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첫 번째 특징은 x하고 y에 대한 2차 방정식이구나. 그리고 두 번째 특징은 x, y항이 없다, 이런 겁니다. 그리고 차근차근히 이제 포물선, 타원, 쌍곡선을 배우게 되는데, 포물선, 타원, 쌍곡선을 이제 배울 때 이 x 앞에 여기를 내가 p라고 할게요. 그리고 여기를 q라고 계수를 놓을게요. 그렇다면 이 포물선, 타원, 쌍곡선에서 이 p하고 q의 관계가 어떤 건지 그런 것들을 파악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일반형이 주어졌을 때, 아, 이게 원이구나, 포물선이구나, 타원, 쌍곡선이구나, 이런 것들을 일반형만 딱 보고 빨리 알아차려야 된다는 거죠. 이해됐어요? 자, 다시 한번. 첫 번째, xy에 대한 2차 방정식. 두 번째, xy항은 없다. 그리고 세 번째는 굳이 이제 자세하게 들어간 거죠. 세 번째로는 x제곱 y제곱의 계수의 관계, 특징이 있다라는 거죠. 알겠죠? 자, 2차 곡선이 좀 더 이제 자세하게 살펴보면 이런 것들을 이제 차근차근히 배울 것이다. 이렇게 해서 이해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